오랜 기간 장기 투자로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훗날 나의 수익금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매년 특히 십이월 달엔 주식을 팔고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해 놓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셔야 됩니다. 당장 세금을 안 내는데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요. 향후 나의 수익금을 위해서 매년 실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연말 십이월이 찾아왔죠. 주식 투자자들에게 십이월이란 집중과 선택을 통해 나의 특정 주식을 한 번쯤은 매도해야 되는 순간입니다. 이래서 장기 투자자들은 무지성 투자자들이 될 수 없습니다. 주식을 사업처럼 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맞는 말입니다. 직원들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진 않지만 내가 투자한 돈들이 다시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업자들이 가장 예민해하는 건 세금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주식을 하며 불필요한 세금을 낼 이유는 없다는 거죠. 나의 미래 수익금을 최대한 지켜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공부해 놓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입니다. 돈이 움직이는 곳엔 어김없이 세금이 따라옵니다. 미리 절세에 대해 공부하고 움직인다면 향후 우리의 수익금에도 많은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저는 장기 투자자지만 주식을 매도해야 되는 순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상황으로 압축해 볼 수 있었습니다. 더 좋은 주식을 발견해서 교체 매매를 진행해야 될 때, 노후 대비를 위해 절세 전략이 필요할 때, 그리고 내 집 마련을 할 때입니다. 하지만 연말마다 몇 년째 해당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지만 주식 투자의 절세가 나중에 나에게 얼마만큼의 비용 차이를 벌어다 줄 수 있는지 아직도 잘 체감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미래 수익금을 위해서 열심히 체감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에 앞서 해당 영상은 국내 주식이 아닌 미국 주식에 투자 중이신 분들에게만 해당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고지해 드립니다. 작년엔 모든 시장이 하락해서 딱히 절세 전략을 실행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올해는 다르죠. 하락장에서 물타기로 인해 평단가가 낮아지신 분들도 많아졌고 의외로 시장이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만약 내 미국 주식이 하나라도 빨간불, 즉 수익을 띠고 있는 경우라면 오늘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향후 나의 미래 수익금을 보다 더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미국 주식 투자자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유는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은 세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미국 주식은 국내 주식과는 다른 과세 기준이기 때문에 보다 더 고려해야 될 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대의 소비시장인 만큼 투자하지 않을 이유가 일도 없다는 거죠. 저조차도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모두에 투자하고 있는 실정이니까요. 미국 주식의 메리트는 세금을 내더라도 차고 넘치는 수준입니다. 미국 주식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일 년간의 실현 수익금이 이백오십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한 금액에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세가 부과되게 됩니다. 특히 가족 단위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의 공제를 받다 보니까 부부가 함께 주식 투자하는 경우에는 오백만 원까지 공제 금액이 커지게 되겠죠. 구독자분들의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일억을 투자해서 일억 일천만 원의 매도를 했다면 천만 원의 수익금이 생겨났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백오십만 원의 수익금을 초과했기 때문에 양도세를 내야 하는 멋진 투자자가 되어버리겠죠. 천만 원의 수익금이 생겼으니까요. 이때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한 칠백오십만 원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인 백육십오만 원의 양도세가 발생되게 됩니다. 하지만 돈을 벌었으니 세금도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분 좋게 내자고요. 하지만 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이 부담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아무래도 타인들보다 더 오랜 시간 투자했기 때문에 투자금 자체, 즉 수량이 더 많은 경우가 다분하기에 시장이 수익을 한번 안겨줄 땐 수익금 또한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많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오랜 기간 장기 투자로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훗날 나의 수익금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매년 특히 십이월 달엔 주식을 팔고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해 놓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셔야 됩니다. 당장 세금을 안 내는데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요. 향후 나의 수익금을 위해서 매년 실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일 년 전 이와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화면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체감을 위해서 특정 주식에 육천만 원을 투자 후 씨에이지알 십오 퍼센트, 즉 연평균 성장률이 십오 퍼센트인 주식을 삼십 년간 보유했을 때를 가정해 보았습니다. 무작정 존버 그리고 홀딩만 했을 경우 나의 육천만 원은 삼십 년 후 사십삼억이란 어마어마한 자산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때 나의 주식을 매도했을 때 부과되는 양도세는 약 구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매년 이백오십만 원의 수익금을 공제받은 투자자의 경우엔 얼만큼의 양도세가 발생되게 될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구억이 아닌 일억 이천만 원의 금액이 발생되게 됩니다. 특히 나뿐 아니라 가족까지 주식 투자를 함께하고 있었다면 매년 이백오십만 원 공제가 아니라 오백만 원 또는 그 이상의 공제를 받게 되는 것이므로 향후 양도세에 대한 차이는 실로 엄청나게 벌어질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최대한 매년 공제를 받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구억과 일억은 천지 차이인 금액이니까요. 꼭 이백오십만 원의 공제를 모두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 수익금이 올해 이백오십만 원이 넘지 않더라도 백만 원이던 백오십만 원이던 작은 금액이라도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진다면 매도 후에 재매수를 통해서 향후의 세금을 최대로 낮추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매도 후 재매수를 하면 기존 종목의 수익률은 다시 영 퍼센트가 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도 투자를 이어갈 것이기 때문에 문제시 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실제로 내가 받게 되는 수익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고 있는 장기 투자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고팔고를 자주 하는 투자자들이 아닙니다. 매년 연말에만 매도 후에 재매수를 하는 겁니다. 향후에 양도세를 줄이기 위한 절세 방법일 뿐입니다. 결국 장기 투자의 최대 장점, 복리에 대해서 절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사고 팔게 될 시 평단가가 괜히 올라가는 것 같은 꺼림칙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평단가가 증가하기 때문에 초기 평가 금액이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양도세가 구억에서 일억으로 대폭 감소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실제로 복리에 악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팔기만 하고 다시 재매수를 안 했을 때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눈에 보이는 수익률에 현혹당하지 마세요. 당장 잔고에 찍히는 수익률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 년, 십 년, 이십 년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성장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오랜 기간 투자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당장의 수익률보단 내 계좌에 최종적으로 찍히는 내 자산의 금액이 진짜 수익률입니다. 혹시나 착각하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주식은 매년 이백오십만 원의 수익금을 공제하게 됩니다. 만약 내가 천만 원을 투자한 종목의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돼서 천이백만 원의 평가자산이 찍혀 있다면 천이백만 원 모두를 팔고 다시 매수해야 투자금 천만 원을 제외한 이백만 원의 수익금이 공제가 되는 겁니다. 단순히 천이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만 매도 후에 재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혹시나 해서 언지해드립니다. 또한 나의 증권사가 선입선출 방식의 증권사인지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증권사들이 선입선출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혹시나 잘 모르시겠다면 이용 중인 증권사 고객센터에 연락하시는 방법이 가장 정확하실 겁니다. 선입선출 증권사라면 내가 환전한 환율과 매수한 매수 단가를 매달 기록해 두시는 것이 매년 이백오십만 원 절세를 받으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선입선출 방식 증권사들은 내가 먼저 매수한 주식들부터 매도가 되는 원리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의 평단가만 보고 매도하게 되면 이백오십만 원보다 살짝 초과되는 경우도 발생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린 세무사가 아니거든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이백오십만 원을 꼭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만에 하나 실수로 이백오십만 원보다 몇만 원 살짝 초과된다 한들 부여되는 세금은 몇만 원에 대한 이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수준입니다. 이것도 싫으시다면 꼭 이백오십만 원을 꽉꽉 채우기보다는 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뭐 이백삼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 이렇게 여유 있게 공제를 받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요즘엔 증권 어플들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이용하시는 증권사에 전화하셔서 양도세, 가계산 내역조회 같은 기능이 어플에 탑재되어 있는지 문의해 보시면 친절히 안내해 주실 겁니다. 이 기능이 있으시다면 혼자 더 손쉽게 공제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되겠죠. 또한 이백오십만 원 공제를 받기 위해서 매도와 재매수를 할 시 일주일 전부터 여유롭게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미국 주식의 경우엔 삼 영업일 이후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최소 연말 영업일 삼 일 전 조금 더 안전하게 넉넉 잡고 한 일주일 전까지 공제 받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주식은요, 손익통산으로 과세가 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애플이 이백오십만 원 수익 중, 테슬라가 이백오십만 원 수익 중, 메타가 이백오십만 원 손실 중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수익 중인 애플과 테슬라만 매도하게 되면 총 오백만 원의 수익금이 발생되게 되겠죠. 그러므로 이백오십만 원 초과분인 이백오십만 원에 대해 양도세가 부과받게 됩니다. 이때 이백오십만 원 손실 중인 메타라는 종목을 매도 후에 재매수하게 된다면 세금을 내지 않고 단순히 이백오십만 원의 수익금만 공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국내 주식의 경우 양도세는 대주주들, 큰손 개인들에게만 있습니다. 이러한 세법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십이월 말마다 항상 폭락하는 건 이젠 놀랍지도 않은 연례 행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부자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함이었겠지만 오히려 국내 시장엔 부작용만 커지고 있던 게 사실입니다.
장기 투자자들에게도 불리한 요소로 작용되고 있고요. 최대 주주의 힘만 더 커져버렸습니다. 힘의 균형이 잘 맞아야지만 회사가 어떤 잘못을 하든 악행을 저지르든 함께 목소리를 낼 수 있을 텐데 너무 최대 주주의 힘만 커져버린 게 아닐까 하는 그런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주주 요건이 앞으로 완화될 수 있다는 그런 소식들도 나오고 있으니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의 양도세도 대주주 기준이 좀 완화된다면 연말마다 시장이 폭락하는 현상은 과거보다 조금 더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 투자 절대 쉽지 않습니다. 힘든 만큼 절세도 현명하게 하셔가지고요. 향후에 수익금 더 크게 보답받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전달드립니다. 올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무려 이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분의 시간만 투자하시면 손쉽게 치킨 쿠폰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서둘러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의 하단 댓글창을 보시면 계좌 개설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꼭 이 링크를 통해 계좌 개설을 해주시고요. 이를 통해 계좌가 개설되시면 국내든 해외든 어떤 주식이든 상관없이 백만 원 이상의 거래가 되신 분들께 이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들끼리만 아는 비밀인데요. 약 오십만 원어치의 주식을 샀다가 오십만 원어치 주식을 다시 팔게 된다면 백만 원의 거래 금액이 어렵지 않게 충족이 될 수 있겠죠. 남녀노소 모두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과 더불어 달팽이가 매월 연재하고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 투자 일지를 직접 조회하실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노후 대비 동호회원의 참여 자격도 함께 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공모주 투자로 반찬값, 치킨값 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요즘 미국 주식에 대한 관심이 매우 뜨겁죠. 유안타 증권에서는요, 국내 공모주뿐만이 아니라 해외, 미국 공모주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해외 공모주로 반찬값 벌기 등 여러 가지 컨텐츠도 앞으로 제가 준비할 계획이니까 이번 기회에 달팽이의 포트폴리오를 열람하실 수 있는 동호회원도 되어보시고 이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도 받아가시고, 그리고 만약 선착순에 포함되지 못하시더라도 이번 기회에 개설해 놓으신다면 저와 함께 해외 공모주 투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일석삼조 같은 이벤트 서둘러 참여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딱 한 달간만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허나 신청자가 많을수록 조기 마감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서둘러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하면 외롭고 힘든 장기 투자, 우리 모두 함께하면 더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